머릿속에서 생각의 흐름이 삼천포로도 갔다가 뭐 자세한 것도 봤다가 갑자기 또 다른 아이디어도 생각나고 하는데 그거 그대로 뭔가 이렇게 글을 좀 작성을 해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생각의 흐름을 이제 Obsidian과 함께 정리해보기라고 이제 제목을 지었고요. 제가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에 대한 거는 요한님이 이제 Streamlit 활용법 그거를 하나 올려주셨는데, 맞다, 나도 이거 사용하고 있었지 라고 해서 다른 걸 업무 자동화 하는 거에 관심이 많아서 그거를 하고 있었는데 요즘 보니까 단순하게 반복하는 거, 시간 줄이는 거를 거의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쭉 해봤습니다. 긴 글을 요약할 때 그 지피티에스에다가 그 프롬프트랑 같이 해가지고 보내는 인상적이어서 봤는데요. 네, 글을 드래그하고 선택하고 카피하고 그 다음에 ChatGPT 프롬프트에 넣으시면서 거기다 이제 추가 프롬프트를 뭐 이거를 뭐 요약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요. 이거를 이제 자동화한다는 거는 뭐냐면 내가 할 게 있고 컴퓨터가 할 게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 구분을 하는 걸 태그로 붙여서 이렇게 썼던 거고요. 저라면 이렇게 쭉 갔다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케이스 일을 매크로로 만들어 봐야지 하다가 일단은 좀 해보긴 했어요. 해봤는데 갑자기 다른 아이디어가 생각이 난 거예요. 그 ChatGPT의 답을 마크다운 파일로 다운로드를 얘한테 시켜보면 잘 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크롬 익스텐션을 만들어가지고 답변이 다 나오면 수집을 할까 했었는데 이거는 제가 아직 할 줄을 몰라서 나중에 한다고 이렇게 새 글 링크로 만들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놨고 Obsidian은 Markdown 형식을 사용하는데 Markdown이 궁금하면 또 이렇게 또 링크를 걸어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세하게 알고 싶거나 미리 정리해 놓은 문서가 있으면 또 그것도 링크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ChatGPT에게 엠디 파일을 만들어 달라고 해봤어요. 이거는 ChatGPT가 코드 인터프리터 기능이 있으니까 가능했던 것 같고 그 다운로드 링크도 만들어 주셨고 아까 그리고 보시면 ChatGPT가 엠디 파일을 잘 만드는 거 확인해보기 쭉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서 다운로드 자동으로 할 수 있으면 이제 볼트에 옮기기만 하면은 이제 아예 저희가 따로 뭔가 작업을 하지 않아도 저희 볼트에서 볼 수 있을 거라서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제 파일을 자동으로 옮긴다고? 그 파일을 자동으로 옮기는 거는 이제 맥 오에스에서는 Hazel이라고 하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하면 다운로드 폴더에 다운로드가 받아지면 저희가 원하는 문서에 옮겨 놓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했는데 사실 글로 이렇게 쓰니까 또 재미가 없잖아요. 저희 이제 Obsidian에서 보면 같은 똑같은 문서지만 이렇게 보이니까 한눈에 더 잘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보통 이런 거를 강조하거나 아니면은 글 색깔을 바꾸거나 할 때 저희가 마우스로 이 문장을 선택을 하고 또 거기에 이제 뭔가 볼드체를 한다든지 폰트를 바꾼다든지 사이즈를 바꾼다든지 하는데 Markdown 형식의 그 포맷을 쓰면 그냥 키보드 가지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참 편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쭉 만들었고요. 이게 사실 여러 가지 과정이 있었는데 그걸 다 담지는 못했고요. 제가 이걸로 앱을 하나 만든 게 있거든요. 저 공유를, 이게 뭐냐면요.
네.
제가 그 내용을 하다가 그 지피티한테 프롬프트를 주고 걔가 답변을 써주면 그거를 파일로 다운로드 하는 걸 한번 구현을 해봤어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지피티에스인데 여기 주소를 치고요. 나머지 이제 프롬프트를 이렇게 놓으면 제가 이거 눌러볼게요. 그러면 왼쪽에 저희가 해놨던 걸로 하고 제가 해놨던 걸 프롬프트 자동으로 넣고 엠디 포맷으로 제가 만들려고 해서 코드 블럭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제가 Obsidian 가지고 개발할 때 사실 저는 완전 전문 개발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로직도 있어야 되고 구현을 어떻게 할지 생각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근데 혼자 스스로 하게 되면 그런 생각도 잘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툴을 가지고 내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면 다른 아이디어 정리하고 뭐 이런 것들이 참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한 달 전보다는 훨씬 더 잘 쓰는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좋고 그렇습니다. 얘가 지금 그 긴 글을 작성을 하거든요. 지금 이천 자, 천오백 자 이상 긴 글을 작성을 하는데 사실 그 긴 글 작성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그 프롬프트를 JSON 형태로 주는 것도 잘 알아듣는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필요한 것들을 이제 제이슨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거는 위에 이제 이런 테이블에서 정리된 거로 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가 있었고, 이번에 해보면서 이거 되게 좋았던 케이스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소개를 했습니다. 일단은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사례처 하나하나가 다 너무 엄청난데요. Flet이라는 게 이 프로그램 그 deploy 하는 건가요? 위에 떠 있는 Flet이라는.
아, 네네네. 아, 이거, 이것도 말씀드려야죠. 저, 그, 파이썬에서 유아이 만드는 게 엄청 어렵고, 다 그만두고 싶고, <laughs> Streamlit으로 뭔가 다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Flutter에서 쓰는 그 컨트롤이라고 하는데 그 뭐 텍스트 상자, 버튼 이런 것들이 그거랑 비슷한 것들을 이제 파이썬에서 바로 구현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써본 거예요.
음,
이런 거, 이런 유아이도 지금 파이썬에서 뭐 티케이인터나 이런 걸로는 뭐 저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우리 채팅방에 한번 공유 주셨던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음. 네, 맞습니다. 예, 그거 발견하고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벌써 나온다 보네요. 아, 여기 보시면, 아, 지금 다 됐네요. 중간에 Continue Generating이라고 긴 글 쓰면 여기 나오잖아요. 계속. 그래서 그거 버튼 자동으로 눌러줬고요. 그 다음에 파일 다 자동으로 잘 받았네요.
Continue Generating도 자동으로 눌렀다고요?
그래서 네네네. 그 중간에 이제 보이면, 로직은 간단하죠. 그게 보이면 눌러라. 이게 단데, 사실 그 구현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한, 저도 한 사오십 번 했을 거예요. <laughs> 잘 안 돼서.
아,
그리고, 그리고 얘가 그 시간이 어떨 때는 엄청 기다리잖아요. 그러니까 문서가 변화가 없으면 뭔가를 해라라고 할 건데, 얘가 문서는 아직 다 안 나왔는데, delay가 있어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뭐 그런 것도 좀 해결해야 되고, 여기 보시면, 아, 이거, 아, 이번에 이거 하면서, 야, 이거 진짜 에이아이 끝은 프롬프트고, 그걸 해야 진짜 내 옆에 진짜 나를 잘 알고 있는 비서처럼 쓸 수 있겠다. 저기, 알에이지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가 진짜 앞으로는 더 각광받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개발할 때 그냥 무슨 무슨 코드 줘 이런 것만 했으니까 프롬프트 수준이 사실 수준이 낮잖아요.
그 우리 그 음악방 원래 같이 해주시는 조혜진 교수님 잠깐 만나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그 어떤 데이터를 이게 만약에 어린이집 어린이집 데이터를 다룬다라고 하면은 어린이집 데이터에 대한 본문에 들어가는 내용이 있고 우리 Obsidian에는 front matter라고 맨 위에 있는 메타데이터들이 있잖아요. 이것들을 정의하는 것들을 좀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떤 뮤지션에 대해서 얘기할 거면 그 뮤지션이 다루는 악기가 뭔지, 이 뮤지션의 음악적 역량이 어떤지, 뭐 콜라보레이션은 잘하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메타데이터에 넣기를 이제 좀 바랬어가지고 막 이런 것들 좀 짜드렸었는데 이런 것들도 뭔가 어떤 것들은 내용으로 놓고 어떤 것들은 메타데이터로 넣어가지고 이거를 Obsidian으로 보관하면은 굉장히 큰 자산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아, 재엽님께서 최근에 우리 Dataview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말씀하셨, 저도 사실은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Dataview라는 게 여러분 Dataview가 있고 Dataview 제이에스라고 있어요.
네. 네. 예.
자바스크립트로 되어 있는 게. 그래서 굉장히 같이 좀 좋을 것 같고, 그럼 이거는 뭔가 Obsidian은 이 문서 하나하나가 데이터 포인트로 쓸 수 있어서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거였는데 이거를 약간 Dataview 관점에서 뭔가 좀 필터링을 한다든지 sorting을 한다든지 한다라면 어떤 의미가 발생할 거라고 좀 생각했던 게 있으셨을까요? 하시면서 아이디어가?
저, 그러니까 사실 그 저희가 열심히 연결도 하고 뭐 태그도 하고 그러는데 또 저희가 지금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주제 같은 게. 근데 그런 거를 큐레이션 해주는 거죠. Dataview로. 내가 일일이 다 찾아볼 수는 있겠지만 아니면 뭐 graph view 같은 데서 볼 수도 있겠지만 거기 들어가면 항상 내가 뭐 해놨던 게 알아서 다 보이니까 그런 걸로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다른 문서나 폴더 모아놓은 데서는 이런 걸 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 검색도 검색 키워드가 생각이 안 나서 검색을 못하지 제 컴퓨터 안에 있는 거 찾으려면 찾을 수는 있잖아요. 근데 뭐 찾지를 못하잖아요. 그렇죠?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저도 지금 언제 없어져도 모를 문서들이 너- 너무 많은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Dataview 한번 파보고 싶었습니다.
Dataview는 근데 일단 장점은 Obsidian은 Dataview를 미리 정의하지 않아도 나중에 Dataview로 쓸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건 나중에 어떤 Dataview로 쓸 거야 라고 초기에 설계하지 않고 시작을 해도 나중에 추가를 해도 괜찮다라는 점이 있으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